지금 시간이 여덟 시 사십 분 덕천역 하차를 했죠. 일부러 덕천역 하차를 했습니다. 걸어가려고요. 좀 걸어야 돼. 오늘은 너무 걸은 게 없어. 고작 대저 토마토 축제 그거 걸어가는 게 밖에 없어요. 의사 선생님이 많이 걸으라 했어. 많이 걸어야지. <laughs> 식인도 해야지. 그래야 당도 날아갑니다. <laughs> 아이고, 이 성은 몸이지만은 어쩌겠노. 에... 자, 걸어갑니다. 집에까지요. 자, 여기가 구 번 출구가 그렇죠. 나그네 스름을 해서 홈까지 걸어가겠습니다. 덕천 교차로를 지나고 있습니다. 덕천 교차로. 옛날에 여기 삼십삼 번인가요? 삼십 번인가요? 버스 종점인데 여기 길이 없었습니다. 여기 지금 백양대로 길이 아예 없었어요. 이 일대가 종점이라 종점. 요 일대가 종점지. 아이고 참. 하... 그때가 살기가 더 좋았을까? 모르겠어. 덕천역 이 번 출구 지나고요. 백양대로를 거닙니다. 아이, 걷기 좋습니다. 날도 포근하고 구포시장 지나죠. 다이소.
내일 진도 가는데 강서구청에서 일곱 시에 출발한다 그러네요. 이거 새벽밥 모여야 되겠다. 새벽밥 모여야 돼. 덕천교차로 버스 정류소 지납니다. 덕천초등학교를 지나죠. 덕천초등학교. 덕천초등학교. 참 좋은 자리에 앉았죠. 구포시장 공영주차장. 옛 구포 가축시장이었죠. 누차약이지만은 지금은 환경이 너무 쾌적해졌습니다. 냄새 났고요. 설렁탕, 설렁탕. 먹는 장사든 뭐든 주차장이 있어야 돼. 일 순위는 주차장이라. 다 주차장 싸움입니다. 주차장 있으면은 무조건 됩니다. 네. 감히 말하건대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교육감 선거, 선거. 여기는 덕천로죠. 덕천로를 건너야 집으로 갈 수가 있죠.
자, 여기는 백양대로고요. 백양대로 합류를 합니다. 어허. 구명역에서 내려가지고 집까지 걸어가나, 덕천역에서 내려가지고 이렇게 걸어가나, 거리 사이는 약 한 삼사백 미터 거리 차이밖에 안 납니다. 삼사백 미터 뭐 더 걸으면 어땠어? <laughs> 백양대로 하준아 할배 영시 아파. 이제 실랑로로 접어들죠. 야, 그리고 보니까 노래방 간 지가 어느 천년이네. 한 가고프도 또 혼자서도 안 가지잖아. 하, 빵 굽는 마을, 저기가 옛 고려당 제과점이죠. 지금 비추는 길은 실랑로입니다. 백양대로에서 실랑로로 차가 막 쏟아져 들어오죠. 아, 실랑로를 걷습니다. <clears throat> 걷는 게 좋아요. 나영이 막창. 아, 막창도 좋아하는데. 막창도 좋아하는데.
내가 안 좋아하는 게 있나요? 다 좋아해. 고려당 제과점 버스 준수 지나죠. 그 고려당 제과점은 없어져도 그 지명은 쉽게 버려지지 않습니다. 그대로 쓰고 있잖아요. 어, 낮과 밤의 풍경이 이렇게 다릅니다. 똑같은 길을 걸어도, 똑같은 길을 걸어도요, 풍치가 이렇게 다른 겁니다. 조명이 사니까 어째야 안 되겠노. 노래방. 에헤이, 날라갑니다. 야, 여기는 노래 연습장이 문 다 닫았다. 이래 촘촘히 붙었는데 무슨 노래 연습장이 되겠노? 온데 노래 연습장인데. 봐라, 싱싱 이어서 늘어놨네. 반대편에 다 늘어놓고. 하준아, 할비 엉치 아파. 엉치 아파. 또 저런 게 또 되게 느껴요. 에라, 이 앙탈여우. 아, 아 힘들어. 여기 또 달람주점. 누군가를 갈까 이거. 자, 시랑로 주택길로 접어들었습니다. 힘들어, 힘들어.
온동마마 미용실이고요. 놀이영장이고 그래요. 미용실이 제일 많은 것 같아. 한 집 끝나 한 집이 미용실입니다. 아이고, 내일 말씀. 아. 자, 대리천을 지나죠. 대흥사 천신내감이라. 녹천탕. 이 가까운 데 이렇게 닮아야 되는데 <laughs> 먼데 해가지고. 대리천의 물소리입니다. 아, 좋습니다. 이 아래가 바로 소당폭포입니다. 물소리 좋잖아요. 이리 수만 년을 흘렀을 거 아니가 이게. 또 교육감, 아 참, 선거는 그렇잖아요. 대리천 생태문화 탐방로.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은 진도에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입니다.